뛰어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얌전하게 놀아볼까? 막 이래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롤체 안 해요?
아, 롤체 너무 많이 했잖아.
마스터 찍어야죠.
못 찍을 것 같아.
아,
그만해.
까비요.
몰라.
여기 있다.
그냥 총이나 쏘자고.
나는 선블루고 블루하고 올라가겠지.
<clears throat>
우리 샤코도 아래 시작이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가는 중. 어?
어, 선제 공격.
싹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.
<clears throat>
한거리 있으면 그냥 탈주할게.
둥. <laughs> 나이스.
아이,
탈주 막았다. 둥 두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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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 두둥 두둥 둥.
건너가, 건너가.
총을 바꿀 때가 된 것
건너가,
건너가다.
같은데?
건너가.
다른 총들한텐 비밀이야.
어디 갔노? 건너가, 건너가.
리시야?
리시아누? 오우야. 와드?
바위는 바보,
와드 맛.
아, 아파요.
주먹밖에 몰라. 차차차.
룰루 1레벨 못 찍었나? 장판? 저방패 찍어. 어? 2 찍었다. 귀요미잖아. 쉴드 찍었잖아.
아, 이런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.
2렙 우리가 먼저 찍어버렸잖아. 징크스 개사기긴 하네.
진짜로.
총알 받아라.
사무스 안 보이긴 하네. 3캠프 먹었을 텐데. 아, 칼부다. 칼부.
땡.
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.
아, 이걸 맞아. 어, 쉴드 뺐다. 어, 약간 룰루 공주님 냄새 살짝 나는데? 까비. 아, 나 2만 있었어도 잡았을 듯.
까비.
어, 했을 듯.
위에 있었죠?
네, 마드 먹으세요.
나도 먹어도 경험치를 안 준다는 사실.
예?
패치가 되었습니다.
어, 씨. 또 5원, 우마이.
진정해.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?
어, 거리 좀 줘봐.
퍼스트 블러드.
나이스 미드 솔킬 좋아요.
까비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top도 좋아요. 우리만 잘하면 되겠는데?
오, 이러면 와드를 박아놓고.
와드 하는 거 너무 좋잖아.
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.
아, 안 나오나 이제? 이걸 먹을까요 그냥?
나오긴 해. 아, 위에다. 우리가 먹어?
네, 이거 먹죠.
아, 야, 나 큰일 날 뻔했네. 또 스마트 키. 조질 뻔했다, 브로.
미드에 붙어줘야지. 이기나 그냥?
뭐 할 차례였더라?
우리는 내려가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네. 아니 이걸
차례였지.
나 혼자 받아 먹어버리고.
지게 하는 건 좀 샤코가 서운하겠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도망가. 나 어시 먹고 가요.
나! 나이스!
<laughs>
외화벌이 개꿀.
미쳤다고? 내가?
50원 맛있어요.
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.
달려가는 중. 아, 씨발, top 솔킬이다. 안, 오, 안 죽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까비.
그래, 나 미쳤어. 대사가 그러더라고.
갔다 와서 하자.
네. 넣을 수 있나?
아니야, 자꾸 계속 위에서 하네.
아니.
체력 안 좋아서 그냥 안 할게.
네.
모두 계획된 거야.
<clears throat> 리콜 한번 찍고 나서 상관없을 듯.
아이, 이걸 맞네.
사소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아, 아파요.
아이씨.
상대 뭐 없긴 해. 리콜 찍을래 그냥?
뭐라고?
그래야 돼.
안 들려. 듣고 싶지도 않고.
한 칸 뛰긴 하겠.
<clears throat>
나배드 나배드. 내가 미드에 갔다 와가지고.
그래, 내가 징크스다.
뭔 말인지.
왜?
엥?
기분 나빠?
마나 없긴 한데.
예? 님
예? 아, 네, 스펠 다 있긴 해.
선생님?
어, 나 거의 다 왔긴 한데.
아니? 몰라? 아, 쓰레기 버리고 간 것 같은데?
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까지 가실?
콜 있죠?
넘어가.
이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이거까지?
네.
필요해.
우마이.
나이스야.
맛있다. 선 넘었지 이거는.
진짜로.
어, 오, 룰루야. 정신 못 차리는구나. 맞아야겠지? 잡지는 못할 듯? Q. 어, 잡았다, 이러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 이러면 그냥 집 가면.
집에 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우마이. 게임이 장난인가?
짜루.
바텀 끝났잖아.
게이드.
가만히 있어봐. 생각 좀 해.
음.
보긴 뭘 해.
한 턴 만에 끝난 노.
스펠 안 썼죠, 근데 쟤네.
<laughs>
스펠 썼나? 아이고, 키아나야, 어디 가니?
다른 스펠은 모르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스펠 쓴 걸 못 봐가지고.
룰루는 힐이 있긴 해.
네.
이번 턴은 좀 안 좋긴
울기 전에 같은 좀
배리어는 썼고.
하다, 싸움.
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?
받아먹고 하자.
네.
사소해, 사소해. 안 아파, 안 아파. 아, 좀 아파.
도망치는 건 아니지. 내 벨트 정말 많지.
카서스 위에서 안 보이긴 했거든.
없어.
네, 카서스 저기 돌고 북쪽으로 갔어요.
안 맞잖아. 아, 나 체력 좀 많이 갈리겠. 아, 씨.
얌전하게 놀아볼까?
지웠다.
좀 안 좋은데?
안 돼.
꿀열매 없나?
괜찮겠지?
카서스 있나 본데? 무빙이?
뭐 어쩔 건데 니가.
6이다, 얘는.
네.
어마가!
저도요? 아닐 큐도 아니잖아.
아, 몰라. 그냥 총이나 쏘자고.
나 6 얼마 안 남긴 했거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한 두세 마리? 아, 나 내려야겠다.
나이스. 나쁘지 않다.
아, 까비.
힐 안 들어갔으니까. 라인 밀려요.
적 더블 킬.
싹 날려버리는데
예?
예?
생각 따윈 필요 없어.
나이스 핑. <clears throat> 나 점화 돌았거든.
<clears throat> 네, 샤코 한번 불러야.
아마 내가 물어도 아마 넣어볼 거라.
네. 저 배리어 돌긴 해요.
몇 초? 20초?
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?
돌고 하자, 그럼.
네.
다른 총들한텐 비밀이야.
나 죽는다, 이거. 나이스. 살긴 했거든.
바보, 주먹밖에
나이스. 좋아요. 욕 먹혔다.
네.
카서스 내려오긴 할.
카서스 궁 없긴 해요.
아, 아.
더블 킬.
나이스. 좋아요.
좋아요. 이렇게 나왔다.
끝났네. 대충 싸워도 이기겠누. 솔라리부터 갈게.
총알 받아라.
냉. 궁도 빠졌고, 궁이 이제 돌 거고.
바텀 박살 내버렸잖아.
죽어 죽어 그냥.
그러니까 어떻게 지냐.
아, 근데 이렐이 4kill이네.
쉽잖아, 쉽잖아.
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.
나 외화벌이 살짝 와드만 해주고 내려갈게 여기.
냉. 대포로 라인 지우면 하지만 라인 안 밀려서.
어차피 아래캠 다 먹었을 것 같긴 한데.
네. 안 나왔네. 지우면 될 듯.
어, 카서스 여기 있다.
진정해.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?
어, 쉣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머, 어쩌나. 일부러 그랬는데.
이게 걸려?
아, 카서스 W 때문에 아쉽당.
뒤처지지 마!
아쉬워요.
잠깐!
어어, 나 살짝?
완전히 멋진 데이트가 떠올랐었는데.
좋아요.
뭘 쳐다봐.
잡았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, 나 갈게.
네.
나이스. 페론다? 이거 이렐이야? 조심해야 돼.
아, 그래도 다 떴다.
나 또 죽겠다, 이거.
네.
나의
까비, 까비. 까비, 까비. 어쩔 수 없었다.
네. 그거는 뭐.
근데 나 솔라리 나와 버렸잖아.
네, 집.
뭐 할 차례였더라?
어금.
아, 때려칠 차례였지.
아, 이렐이 근데 다 풀어먹은 거는 조금 속상하긴 하네. 이렐 잘 컸다.
제약골. 카서스 여기 있고.
나 풀, 아, 저만 있는데 한 번 더 싸워도 될 듯?
네.
룰루 공 안 썼지, 방금.
공 못 썼던 것
미쳤다고?
이번에 있겠,
같은데.
내가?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.
이번에 있긴 하겠다. 바로 갈게.
네.
제대로 싸워볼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씨, 이거 안 좋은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턴 넣긴 했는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! 아, 까비.
나이스. 나쁘지 않다.
더블
<clears throat> 배려 뺐고.
까비, 까비.
<clears throat> 같이 돌아가지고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뭐야?
라인 홀딩 할게.
난 차원이 다르다고.
한 라인 태우겠다.
나이스. 할만한데?
한 라인 태웠잖아.
잡나?
왜 바보리 하러 가요?
좀 못하겠다. 야야야야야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Oh my god.
그래, 나 미쳤어.
아니 뭐해?
의사도 그러더라고.
오, 쉣! 도망가.
아군이
도망가. Oh no.
모두 계획된 거야. 방금 전에 말이야.
아니, 카이사 너무, 아니, 카이사를 키아나도 센데? 워닝, 워닝. 뭐야, 라인 홀딩 안 됐었나?
그냥 빨리 밀고 올라가려고 해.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뭐라고? 안 들려. 듣고 싶지도 않고.
워닝, 워닝.
제압되었습니다.
그래, 내가 징크스다.
다이브 하시.
왜? 기분 나빠?
예? 공 있어서 안 될 것 같은데? 나 점화도 없고. 되나?
샤코가 카정을 하니까
어?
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.
아야.
먹고 바로 올 수 있나?
아비오.
깜짝 놀랄 준비돼 있겠지?
편하게 먹어. 아, 좀 아프긴 해. 마공형.
겁먹지 마. 어차피 죽은 목숨인걸. 도망가! 빨리! 발굽으로 상대해주마.
1백공? 나 앞으로 뛸게.
뭐? 그런 게 왜 필요해?
네.
아, 까비. 아, 룰루 Q만 안 맞았어도 그냥 렌즈 키고 앞으로 바로 뛰는데.
뭐 보였다. 희한하네.
난 준비됐긴 해.
저도.
점화 돌았어.
아니야, 정말이야. 소리 질러도 소용없다니까.
밀고 올라가자.
위에서 해줘.
뭐야? 어? 선 넘는 듯? 아, 쉣! 예? 내가 넘었노. 빼면서 하자.
네.
나는 더 못해준다.
너무 뻔한 무빙을.
그러니까.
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다. 풀까지 빼버렸잖아. 너무 속상하잖아.
이거 풀스네.
근데 이렐리아가 신이긴 하더라.
네, 이렐리아.
울타리 저건 내시면 어떨까?
예? <laughs>
내 벨트 정말 많지. 별 의미는 없어.
이레를 여기 솔전령을 먹었네.
룰루가 좀 맛이 없긴 해.
네.
하는 게.
얌전하게.
좋은데? 아, 까비.
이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미드 밀어. 미드로 하자. 이렐이 안 보이긴 하는데. 나이스. 맛있잖아. 내가 와드 할게, 사이드.
아, 몰라.
네.
그냥 총이나 쏘자고.
여기.
Good, good, good. 맛있잖아, 맛있잖아, 맛있잖아.
이제 bottom.
이렐 bottom이다. 미드 밀자. 미드 공짜잖아, 이러면.
딱 날려버리는 거 생각 따윈 필요 없어.
어, 예? 맛있잖아.
어차피 딱 나온다.
좋아요. 용 1분 40초.
춤을 출 때가 된 것 같은데? 좀 비밀이야?
달려라, 달려라, 달려라.
전령 깠네.
Bottom 2차는 막아야 되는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박으려나?
갈 듯?
바이바이 바보.
이를 한번 잘라볼까? 아, 잠깐만요.
어, 나이스. 맞다, 맞다, 맞다.
Wait, wait, wait.
공 쏘고, 나이스.
Warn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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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rning.
어, 될만한데?
조금 멀어, 조금 멀어. 너 조심.
공 없어요.
마음의 눈으로 봐버리자. 뭔 말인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좋아요, 좋아요. 미드 가자, 미드 가자, 미드 가자, 미드 가자. 달려라, 달려라, 달려라. 레로부터.
네.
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.
응, 카서스.
카서스 어디?
여기 있어요.
맛있잖아, 맛있잖아, 맛있잖아.
인정해.
뒤에 키 하나 있다.
이밖에 더
조심해. 아, 깊었다.
아, 야, 저게 안 죽는다고?
기파스, 기파스.
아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발. 뾰로롱. 기파스, 기파스. 아쉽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사실 우리 밀어내고 용만 먹었어도 나빼드긴.
어, 나이스.
어, 뭐야. 해주는구나.
아니, 갑자기 그 상태가 달려들어가지고.
그러니까. 이니시 내가 궁이 없었어가지고 살짝 아쉽다. 까비 까비.
잠깐! 아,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.
상태 앞에 세워놓고 딜해야 될 듯?
예. 아, 씨. 죽을 줄 알았는데.
까비 까비.
그게 나
근데 용 아직도 있긴 해. 상태야, 용 안 할 거야? 볼 거야? 오로라도 늦긴 하다.
뭐 할 차례였더라?
집 가는 게.
아, 깽판 칠 차례였지.
텔이 있긴 한데.
아, 이거 상태랑 오로라 없어가지고 안 하는 게 나을 듯? 맛있잖아. <laughs>
뭐야?
미쳤다고? 내가? 어머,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.
어, 치는 거야? 조금 안 좋은데?
끝나대 있긴 해요.
가도 돼요?
얘부터. 아, 잠시만. 너 딜을 못하는구나. 네, 너 봐줄게.
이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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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.
일단은 나 끝까지 카이사 보는 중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조금 안 좋다. 옆에 카이사 있어.
근데, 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맞으면 바로 공수고 날아올 듯? 저 새끼 궁 있어, 카이사. 용 먹었나? 먹었네. 나이스. 용 먹은 거 좋다. 어? 누구 건너오는 건 선 넘었지.
형 피가, 형태가 피가 없다.
카이사 궁 있다 이거.
모두 계획된 거야.
네.
방금 전에 말이야.
룰루. 아, 쉣. 나이스. 못 무는 줄 알았잖아. 여기까지, 여기까지. 턴 그만 쓰자. 애들 다 나와. 텔도 있을 것 같은데?
집 가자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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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도망가자.
보고 싶지도 않고.
먹고 도망가. 맛있잖아. <laughs> 나이스, 좋았다.
휴.
오, 키아나, 키아나, 키아나.
선생님, 잠시만요. 선생님, 잠시만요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나이스.
후후후후.
왜? 기분 나빠?
야야, 키아나.
네.
안 오겠지? 이거 오면 인정. 아, 이거 바론 시야가 없어가지고 이거.
철갑분 가야겠다.
이렐 잡으러 가지러
이래 바텀이라서.
이유? 그런 게 왜 필요해?
이래. 룰루 여기 있어요. 위에.
응. 그래도 위로 뻗긴 해야 돼. 저거 바론도 있고 해가지고.
가만히 있어봐.
잠깐만.
생각 좀 해.
쟤네 둘이서 알아서 하라고.
보긴 뭘 해?
아야.
룰루 공주님, 뭐하노?
부럽잖아.
정신 안 차리는데 혼자?
아, 점점 지루해지는데.
해볼 수 있거든?
응?
바론이잖아.
되나?
바론 가면 안 되나?
네.
다 잡았는데? 정글도 잡고 서포트 잡았는데? 빨리 와, 빨리 와. 근데 키아나 궁만 조심하면 될 듯?
네.
이 참내가 무슨 버건.
키아나 궁 안 맞는 자리? Good. 내가 견제하러 갈게.
내 생각 정말 많지.
뭐해?
모행. <laughs> 귀여워. 나 리콜 좀? 아, 계속 할 거야?
네.
턴 많이 쓰긴 했다.
되나?
온다이. 이겨버렸. 여기까지. 계속 갈 거야? 라인도 없는데? 그만하자.
어? 잡았나?
너무 많이. 이거 이별 바로 쪽으로 가는 중.
정말 아름다워.
바로 가는 중. 크게 쪼는 중. 온다이.
야야야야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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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죽으면 안 돼, 너 죽으면 안 돼, 너 죽으면 안 돼. 잡았다.
나이서.
그냥 총이나
용 1분. 바텀 밀어, 바텀 밀어. mid bottom 하면 되겠다.
네.
날려버리는 생각 따윈 필요 없어.
너도 혼자다. 가는 중.
네.
<clears throat>
카이사밖에 없어서.
와우, 딜 무슨 일이야.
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? 강하게 숨쉬는 비밀이야.
키아나 뒤 잡는다고 하긴 하거든.
꽤 나오네요. 네.
근데 와도 뭐 별일 없을 듯?
저도 안 될 것 같은데. 저 스펠 다 있어서.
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 밀었다. 밑으로 돌자. 회전하자 이거. 키아나 끊었어. 나이스. CC 넣긴 했거든. 너 쭉 뺄래? 뺄 수 있나?
네.
Q 거리가 나이스. 나는 이러면 나는 살만해. 나는 살았어. 너한테 쓰는 거 조심.
네.
너만 안 죽으면 되거든. 나이스. 어때? 요 정도. 잖아.
나이스.
끝났잖아.
나이스.
너무 쉽잖아.
GG.
굿. 캐리.